안녕하세요, 건설광 두더지입니다. 오늘은 옥상 방수를 할 거예요. 저기 비춰줘. 옥상 방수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가시죠. 지금 붙여요? 어, 이 계단 있는 데다가?
줬다 붙이고 줬다 붙이고 전면에 붙이고 그래.
이거를 안 붙이면 방수할 때 청소가 가장 생명인데 다른 사람, 다른 그녀들이 와가지고 막 어지럽혀요. 그러면 청소를 또 해야 되고 많이 힘듭니다. 지금 바닥이 한번 우레탄 시공이 된 상태예요. 그 위에다가 작업을 할 건데 바닥이 뜬 바닥이 있고 안 뜬 바닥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뜬 바닥들은 어저께 면가리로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제거를 해줬어요, 우레탄을. 그리고 안 뜬 부분들은 제가 얇게 하도를 발라서 그 위에다 재 시공을 할 겁니다. 할 겁니다. 자, 첫째는 청소를 깨끗이 한다. 그리고 둘째는 하도를 바른다. 근데 하도를 바르긴 바르는데 코너부터 바른다. 그리고 셋째는 실란트를 도포한다. 실란트도 코너부터 도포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중간중간 끼스난 땜빵을 한다. 그리고 세 번째, 하도를 전체적으로 바르고, 네 번째, 중도를 바른다. 그리고 이 외벽 쪽으로는 두껍게 싸줘야 돼요. 실란트를. 실란트를 두껍게 어느 정도 싸줘야 외부에서 물이 들어오거나 내부에서 물이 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코너에서 화재가 제일 많이 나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게 실란트인데요. 실란트는 이액형이라 경화제하고 주제를 섞어줘야 돼요. 믹서기, 교반기를 이용해서 실란트를 섞어줍니다. 음악 틀어주세요. 어디서 많이 봤죠? 고대판. 저희는 실란트를 고대판을 이용해서 바르는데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편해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하도를 바르고 이제 실란트를 바르는 거예요. 웬만하면 하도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하도를 바른 상태에서 이제 실란트를 시공해야 되는데 지금은 발라져 있습니다. 어저께 미리 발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구석 부분에 실란트만 먼저 바르겠습니다. 내가 소량만 해야 된다, 소량의 공간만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실란트가 실리콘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방수, 우레탄 방수 실리콘을 사셔가지고 이렇게 쏘시고 그다음 헤라질을 하시면 돼요. 고무 헤라로. 헤라도 일본어인가? 저 일본어를 쓰고 싶어서 쓴 게 아니고 이게 우리나라 건설이 일본한테 배웠기 때문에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런 단어들이 많이. 이제 이게 일본어인가 싶을 정도로 막 우리나라 말 같은 것도 은근히 많아요. 이해해 주세요. 저는 불매운동 하고 있어요. 한, 한 주걱 퍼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퍼줍니다. 적당히 퍼서 발라주세요. 적당히 퍼서 발라주고, 적당히 퍼서 발라주고, 적당히 퍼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위로 이 헤라를 위로 올려서 쓸어줍니다. 이거 항상 얘는 양방향으로 문질러줘야 돼요. 그래야 메꿔집니다. 그리고 밑으로 눕혀서 다시 한번 쓸어주세요. 깔끔하게 다 됐죠? 방수는 모양을 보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방수기 때문에 모양 보지 말고 듬뿍듬뿍 실란트를 칠해줍니다. 그래서 위로, 그리고 많은 건 덜어내고 밑으로 다시. 깔끔하죠? 밑에도 마찬가지.
이게 웬만하면 안 부러지는데? 뭐야 이거? 나 처음이야. 이거. 여러분, 방수가 정말 중요해요. 뭐 그건 당연히 다들 아, 알고 있겠지만 집을 아무리 잘 지어도 물이 새버리면은 그 집은 금세 망가집니다. 그래서 방수는 처음부터 싸게 하지 마시고 돈 좀 들여도 제대로 정확히 하시면 좋겠어요. 뭐 그런 질문들 많이 받았어요. 시트 방수가 좋아요? 복합 방수가 좋아요? 뭐 우레탄 방수가 좋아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다 용도에 따라 달라요. 시트 방수 하시는 분들이 우레탄 방수 엄청 안 좋다 하시는데 저희는 종합 방수잖아요. 시트 방수도 할 줄 알고
뭐 에프알피 방수, in section 쏘는 거, 액방 등등 여러 가지 엘리베이터 방수, 위에 막 솟아오르는 거 막아서 잡는 방법.
다 하는데 그 종합 방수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땐 시트 방수가 나을 만한 환경이 있고 우레탄 방수가 적합한 환경이 있고 다 달라요. 그리고 우레탄 방수가 제일 안 좋다는 말은 명확하게 얘기하자면 시공자에 따라 달라요. 우레탄이란 거는 예민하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 우레탄이 십 년이 가고 삼 년이 가고 이렇게 결정이 납니다. 이런 분도 봤어요. 하도, 보통 하도를 바르고, 하도가 이제 접착제예요. 하도를 바르고 그 위에다 중도를 발라야 되는데 그걸 생략하고 상도를 바릅니다. 자, 여기서 중도란 무슨 역할이냐면 중도가 진짜 방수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중도가 일단 어느 정도 방수의 역할을 해주는 건데 중도를 건너뜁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 상도를 입혀버려요. 그래도 물이 안 새는 곳은 안 새요. 하지만 그게 원칙은 아니기 때문에 그 원칙을 무시해버리는 순간 하자가 납니다. 중도가 방수 역할이라면 상도는 그 중도를 보호해주는 코팅 역할이에요. 햇빛에 이제 자외선에서 중도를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상도가. 근데 하도 바르고 상도 바르면 그런 요소들이 없잖아요. 그런 데를 만약에 뭐 시트 방수 시공자가 봤어요. 어? 야, 이거 개떡이네. 우레탄 안 좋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저희는 항상 이 년 안에, 삼 년 안에, 오 년 안에 하자가 났을, 났을 경우에 책임지고 가서 해주는 그런 책임 방수를 하고 있어요. 때문에 항상 신중해야 되는데 저희는 우레탄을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단가도 있겠지만 단가가 싸다고 해서 우레탄이 안 좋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얼만큼 구조에 대해서 아는가, 그리고 얼만큼 신경을 쓰는가, 얼만큼 원칙을 지키는가. 방수뿐만 아니라 모든 게 그렇죠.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A급이 되고 B급이 되고 C급이 되는 거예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포복 실시.
잘 쉬었다. 엉덩이 아파.